인천 송도국제도시 내 대규모 수로를 구축하는 송도 워터프론트 건설 사업이 한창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인천시가 단계별 진행 상황과 건설 현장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점검에 나섰습니다. 신종한 기자입니다.
인천 송도국제도시 한가운데 수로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도심 내 미음자형으로 물길을 뚫어 수순환 체계를 구축하는 송도 워터프런트 건설 사업입니다. 도심의 침수 예방과 수질 개선, 관광시설 등을 조성해 시민들에게 수변 공간을 돌려주는 게 목표입니다.
저희 워터프론트는 이제 송도의 친수공간 조성을 위한 공사입니다. 비가 많이 왔을 때 물그릇을 만드는 워터프론트의 주요 목적이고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 다시 일 단계 사업을 완료한 워터프런트 건설은 현재 일 다시 이 단계 사업이 이천이십칠 년 준공을 목표로 진행 중입니다. 이천오백여억 원이 투입된 이번 사업을 통해 송도 북측 연결수로와 수변 산책로 등이 개설될 전망입니다. 인천시가 사업의 단계별 진행 상황을 직접 확인하고 안전 예방을 위한 점검에 나섰습니다. 또 이 단계 사업에 포함된 공유수면 활용 구간 심의로 인한 공사 지연에 대한 입장도 내놨습니다. 시는 당초 약 육십삼만 제곱미터 규모의 공유수면을 매립해 이 단계 사업을 추진할 예정이었지만 해양수산부 심의에서 부정적 의견을 받았습니다. 때문에 매립 공유수면을 약 오십팔만 제곱미터로 줄여 오는 시월 해수부에 재신청할 계획입니다.
공유수면 매립 계획을 반영하는 문제에 대해서 정부하고 협의를 하는 것이 다소 지연된 게 있습니다. 앞으로 정부하고 적극적으로 협의를 해서.
사업을 관할하는 인천경제청은 이번 현장 방문을 계기로 공사 전반에 대한 점검을 강화해 차질 없이 사업을 진행할 방침입니다. 오비에스 뉴스 신종환입니다.